이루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갑니다. 여러분들 가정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갑니다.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눈에 안 보이지만 영적으로 그 일은 분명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자리에 꼭 붙들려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줄 믿습니다. 연약한 육신 가운데 있지만 우리를 통해 전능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어, 민수기 이십육 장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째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구조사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고 있는 이 시점은 언제입니까? 첫 번째는 광야 여정이 다 끝난 시점이지요. 이제 눈앞에 요단강만 건너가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바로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뭐 후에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하십니까? 염병 후에. 이런 염병, 염병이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그 내용은요, 음행하는 자, 그 미디안 여인과 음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 미디안 우상을 숭배한 그 우상 숭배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이스라엘 회중에 하나님께서 염병을 보내셔서 수만 명이 죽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이 염병 후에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명하십니다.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홍역을 치르고 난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금 인구조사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면 인구조사를 지금 명령하실까요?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들어가면 뭐 합니까? 전쟁이 들어가자마자 전쟁이 벌어집니다. 지금 가나안 땅에 가나안 일곱 백 칠 족속들은 뭐 합니까? 건너오기만 하면 어찌하든지 자신들을 지켜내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자마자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광야 사십 년 세월 동안에 인구 변동이 얼마나 있었는지 파악을 하고 그 인구조사에 따라서 군대를 재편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는 이 현재 이 자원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우리 이미 사십여 년 전에 첫 번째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자원하고 지금 자원하고 가장 큰 차이점 뭐겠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 사십 년 세월 동안 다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죽었죠. 왜 죽었죠? 불신앙 때문에. 우리는 저 땅 차지하지 못한다. 우리 저 땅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광야 땅에서 죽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셨는가? 그들이 내뱉은 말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그들의 믿음대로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오직 누구만 예외됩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광야 땅에서 다 죽어져 갔습니다. 그럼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함께하고 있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광야 땅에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그러면 각 지파별로 변동사항이 있었겠지요. 그리고 조금 전에 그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어져 갔습니다. 이때뿐입니까? 광야 여정마다 하나님께 범죄할 때 하나님의 진노로 죽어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인구의 변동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전쟁을 앞두고 각 지파별로 인구조사를 다시 해서 군대를 재편성할 현실적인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각 지파별로 인원조사를 해가지고 뭐 하려고요? 그 땅에 들어가면 뭐 합니까? 땅을 차지하지요? 차지한 땅을 어떻게 합니까? 지파별로 분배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하는 원리가 계십니다. 우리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안 읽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인구조사한 두 번째 이유는 각 지파별로 인구조사를 해서 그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는 겁니다. 명수대로가 뭐겠습니까? 인원이 많은 지파는 땅을 얼마 어떻게 해요? 많이 나눠주고, 인구가 작은 지파는요, 적게 나눠준다는 겁니다. 자, 이게 하나님의 나누는 원리입니다. 우리 오십사 절에 보니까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주, 적게 줄 것이니, 이게 하나님께서 나누고 베푸시는 원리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어떤 게 공평하다고 합니까? 똑같아야 공평하다 그러죠. 왜 저 사람은 저만큼 주고 나는 왜 이만큼 줍니까? 라고 말하죠. 근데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누시는, 베풀어 주시는 이 원리를 한번 봐보십시오. 인구가 많은 사람은 땅이 많이 필요합니까? 적게 필요합니까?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많은, 많이 주신다는 겁니다. 인구가 작으면요, 적어도 충분하니까 적은 만큼 나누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게 공평한 겁니까? 일률적으로 n분의 일에서 쫙 나눠주는 게 공평합니까? 아니면 형편과 처지를 살펴서 많이 필요한 자에게는 많이 주고 적게 필요한 자는 적게 주는 거, 어떤 게 공평합니까? 하나님의 방식이 훨씬 공평하지요. 근데 우리 세상이나 가끔 받아, 가끔 제가 사역하다 보면은 공평하지 않습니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제가 판단을 했을 때에, 제가 형편을 살펴봤을 때 이분은 좀 더 많이 필요합니다.
뭔가 좀 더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가 좀 더 많이 섬겨줘야 됩니다. 그런데 제동이 걸려옵니다. 공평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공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원리로 우리가 나누고 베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형편과 처지를 살펴서 우리 성도들의 그 형편이 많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우리가 많이 섬겨드리고요, 적게 필요한 부분에게는 적게 섬겨드리면, 그렇다라고 해서 아무 기준 없이 하자는 거 아닙니다. 일정한 기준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기준이 하지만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상황과 형편에 맞게끔 하나님의 원리로 우리가 나누고 베푸는 우리 새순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좀 더 쉽게 적용해 볼까요? 아이들에게 짜장면을 사줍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짜장면 보통 주는 거하고 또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 아이에게 짜장, 짜장면 보통 똑같이 주면은 그게 공, 공평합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는 남습니다. 고삼에게는요, 꽃배기 줘도 모자랄 판입니다. 고삼에게는 꽃배기 시켜주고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에게는 짜장면 보통 주고, 이게 하나님의 원리로는 공평한 겁니다. 이 원리를 가슴에 잘 새기시고요, 우리 교회 사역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평소의 삶의 그 현장에서도 이 하나님의 원리가 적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번에 우리 두 번째 인구조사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쭉 나와 있는데 열두 지파별로 일 차 인구조사와 이 차 인구조사의 결과 그리고 그 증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쭉 보시면은 가장 많이 인원이 늘어난 지파가 있고 가장 많이 인원이 줄어든 지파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인원이 줄어든 나라, 어, 지파는 어느 지파입니까? 시므온 지파 일 차 인구조사 때는 몇 명이었습니까? 오만 구천삼백 명인데 지금 사십 년이 지난 이 차 인구조사 때는요, 이만 이천이백 명, 반타작보다 더 줄어들었죠. 그리고 가장 많이 늘어난 지파는요, 므낫세 지파입니다. 일 차 인구조사가 삼만 이천이백 명이고 이 차가 오만 이천칠백 명입니다. 무려 이만 오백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이 이 차 인구조사의 나머지 지파들은 비슷하거나 뭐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유독, 유독 시므온 지파만 반타작이 나버렸습니다. 여러분, 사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요 수치만 보더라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오시면요, 사람에게 축복하십니다. 복을 내려주십니다. 아담을 지으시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기억 못하십니까? 아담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을 때도요, 하나님 여러 가지 복된 말씀하시죠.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만민의 아비가 될 것이고, 이것을요 아담 버전으로 하면 똑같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노아에게 찾아오셔서도 말씀 똑같이 말씀하시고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찾아오시면요, 아니 동일한 이 아담에게 축복하셨던 이 축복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숫자가 줄어들어야 정상입니까? 생육, 번성, 충만은 계속 늘어나는 게 정상입니까? 늘어나는 게 정상이지요. 그러면 이 시므온 지파는 도대체 왜 이렇게 줄어들어 버렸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요, 나, 나의 신앙에 있어서 내 신앙은 어떤가? 우리 가정은 어떤가? 또 우리 새순교회는 어떤가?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찾아오시면 생육, 번성, 충만하라고 축복을 하시는데 과연 나는 이 축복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시므온 지파처럼 반타작이 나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한번 정확하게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 이천십팔 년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할 때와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부분부터 해서 환경적인 부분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상태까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오 년 전에는 어땠습니까? 십 년 전에는 어땠습니까? 그때와 지금을 한번 비교해 보면 그때를 일 차 인구조사라 생각하고 지금을 이 차 인구조사라 생각했을 때에 어떻습니까? 생육, 번성 충만합니까? 아니면 시므온 지파처럼 찌그러들었습니까? 만약에 찌그러들었다라면요, 분명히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삼만 칠천백 명이라고 반타작보다도 더 못하게 인구가 줄어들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추측해 보십시오. 왜 그랬을까요? 이들이 만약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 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라면은요, 이들이 반타작 났을까요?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들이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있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서 유독 열두 지파 중에 이 시므온 지파를 아주 줄어들게 만드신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요, 그 미디안 여인과 음행하고 우상숭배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그들이 여호와의 진노 가운데에 지금 여러 사람들이 죽어져 가는데 회개치 않고 여전히 그 음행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그런 흉악한 모습을 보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한번 볼게요. 이십오 장 십사 절 한번 찾아봐, 찾아가 보겠습니다. 한 장만 넘기면 되니까.
이십오 장 십사 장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자, 시작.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아멘. 우리는 이 한 사건을 통해서 시므온 지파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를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지금 모두가 하나님이 진노 앞에서 엎드려서 통회 자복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엎드려져 있는데 그 와중에 하나님 앞에 음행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지파 사람이라고요? 시므온 지파 사람 중에서도 시므온의 지도자였다라는 겁니다. 지도자가 그랬다라면 그 지파에 있는 모든 공동체 구성원들은 어땠을까요? 당연히 지도자 따라가는 겁니다. 범죄하는 데 있어서 누구보다도 앞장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범죄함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의 지파를 줄어들게 만드, 작아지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요, 시므온 지파가 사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반타작이 나게 된 그 원인은 뭐라고요? 여호와께 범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도 회개치 않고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신 것입니다. 범죄와 우상숭배, 나아가서 회개치 않는 패역한 그들의 태도와 그들의 삶이 그들 스스로를 하나님의 은혜에서 끊어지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우리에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정직하게, 아, 오 년 전보다 내 우리의 가정은, 나의 신앙의 상태는, 그리고 우리 새순교회의 지금 상태는 어떤가? 줄어들었다라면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뭔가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육 번성 충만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 있기만 하다면요, 우리의 능력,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풍성해지고 더 수가 많아지고 가득히 채워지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반대로 이런 시므온 지파처럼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뭔가가 문제가 있다라면요, 계속 우리의 삶은 찌그러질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는가? 아니면 겨우 현상 유지만 하고 있는가? 아니면 시므온 지파처럼 줄어들고 있는가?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또 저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선포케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뭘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재앙 가운데 줄어드는 게 아버지의 뜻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고 회개할 부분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부분은 도움을 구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생육, 번성, 충만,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을 다스리는 그 사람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이 회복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이 은혜를 입기를 원하시죠? 근데 여러분보다도 더 간절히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이 말씀을 저를 통해서 대언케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불순종하는 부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캄보디아 가가지고 거기서 말씀을 전할 때 가장 집중해서 했던 것이 우상숭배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 지역 사람들은 그 불교 영향권 아래 있기 때문에 집집마다 이 단이 있더라고요. 단. 그리고 이 길을 가다 보면요, 큰 가게가 있는데 눈에 띄는 가게가 우상제단을 파는 가게입니다. 넓은 공터에 큰 우상제단, 작은 제단, 그리고 좀 부유한 집은 막 금칠한 큰 제단을 갖다 놓고요, 좀 가난한 집이라도 해도 밥도 못 먹으면서요, 이 자그마한 제단들을 갖다 놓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상을 버려야 된다. 우상의 제단. 그리고 그 성도들 중에는요, 그 시집 올 때 그 아버지가, 친정 아버지가 선물한 큰 이렇게 화려한 우상의 제단이 있었습니다. 그 우상의 제단을 예수 믿는 순간부터 없애려고 하니까 가족의 반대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네가 만약 그 우상을 찍어 쪼개 없애버리면은 더 이상 가족이 아니다. 너는 우리 가족에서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성도, 성도님은 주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바른 관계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것을 찍어 쪼개고 없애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한 생명을 받아주셨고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통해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에게 절한다? 귀신에게 절한다? 여러분, 귀신에게 절하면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고 한번 입장 바꿔놓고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공중권세 잡은 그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어둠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셨습니다. 근데 입으로는 주여 주여 내가 예배 드린다고 나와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그것 하나 해결하지 못하면서 지금 예배 드린다고 앉아 있다라면, 내가 주님을 섬긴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과연 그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절대로 안 받습니다. 절대로 안 받습니다. 그리고 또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져서 그냥 종교적인 모양을 갖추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이 일어날 때에 내 뜻을 끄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꺼이 순복하며 나아가는 이런 자세, 이런 삶의 태도, 이런 삶이 진정으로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생육, 번성, 땅에 충만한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도를 마무리하고 이천십구 년도를 준비합니다. 우리 새순교회 이천십구 년이 이런 새롭게 도약하고 새롭게 전환이 되어지는 그런 이천십구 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동안 뭐 눈에 보이게 보면은 어 숫자가 많이 줄고 그랬죠. 제가 예전에 그 어 새순교회 사진을 이렇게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그때는 사람이 제법 많더라고요. 줄어들었죠. 하나님께서 흔드셨는데 그 흔드신 것이 끝이 아닙니다. 흔드시, 흔드시고 뭔가를 다지신 것은 하나님께서 뭐 하시려고요? 다진 후에 다시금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우리가 새, 새 부대가 되어졌사오니 하나님 새 부대, 새 부대에 새 술을 부어주시고 새, 부, 새 포도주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 주시옵소서. 우리 더 이상 찌그러질 게 없다 아닙니까? <laughs> 이 세상 어디서 더, 더 찌그러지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일어나서 더 도약해서 나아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이 저부터가, 그리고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라면요, 하나님 우리 이 작은 인원인 것 같지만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요, 우리를 통해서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여러분들 개인과 여러분들 가정과 우리 새순교회에 다시금 우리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제삼 차 인구조사를 했을 때에 우리 므낫세 지파처럼 배가 되어져 있고 더 큰 그 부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반주해 주십시오. 먼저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이 차 인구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영혼의 상태는 그 지난날보다 어떻습니까? 생육 번성 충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줄어들어 있습니까? 우리 가정과 내 사업터, 내 삶의 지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지경을 넓혀가시길 원하시는데 줄어들어 있습니까? 우리 새순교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혹시 부족한 거 있다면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해결함 받고 하나님 우리 지경이 넓혀지는 우리 생육 번성 충만하는 은혜가 지금 이 순간부터 힘있게 나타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